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이 무거운 리노공업이 신고가죠. 단기적인 한번 봅시다. 예, 엄청나네요. 자, 리노공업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 자, 리노공업을 좀 보시면 반도체 검사 장비죠. 예. 영업이익률 50%. 야, 영업이익률이 50% 엄청나네. 그쵸? 자, 이제 기술적인 변곡점을 진입한 리노공업이다. 모바일 시장 정체에도 홀로 고성장했다. 그쵸? 리노공업이 올해 3분기 또다시 시장 예상을 또는 깜짝 실적을 거뒀다. 모바일 수요가 오래되는 상황에서 부품업체들의 수익성 악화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기술적 해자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어가다. 그쵸? 한번 봅시다. 실적이 어떻게 나왔나? 자, 보시면, 자, 리노공업. 자, 리노공업을 좀 보니, 그쵸? 아, 실적 자체가, 그쵸? 엄청나네. 또 깜짝 실적이 이루어진. 그러니까, 예상을 뒤엎는 거죠. 그쵸? 보시면 될 것 같고. 증권사 레포트도 ASIC 시장 확대 수요래요. ASIC가 뭘까요? ASIC란 뭘까? 자, ASIC를 보다. ASIC. 이거 뭐예요? 자, ASIC란 이렇게 치면 되지. 자, 이렇게 치면, 자, 응용 분야별 집적 회로 약으로 전자시스템 내 측정 기능 또는 일련의 기능을 수행하게 만든 집적 회로네요. 그렇죠? 필요한 거네요. 이수도 그렇고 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니 관련해서 이제 실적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AI 가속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슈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월봉부터 보시면, 자, 신고가죠. 신고가요. 그렇죠? 그러면 그래도 적어도 전에 고점이 여기까지 만들어진 전월 57,500원이 중요해. 주봉에도 57,500원을 거요. 57,500원을 이렇게 그어놓고 이 자리가 첫째 중요해요. 첫 번째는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그래서 이 자리를 우리가 조금은 지지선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우리 소통방 있죠. 소통방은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 어제도 저희가 이제 모비스라는 종목을 나갔어요. 나가고 바로 수익이 났죠. 청산을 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매도 못하신 분들께 연락이 좀 오셔서 오늘 또 많이 올랐어요. 그렇죠? 그래서 3,000원까지 올라서 다 매도 사인을 드렸어요. 7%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매도를 못해도 제가 다시 매도 사인을 드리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래에 있는 번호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나 영상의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57,500원 일봉이고요.
얘는 조금 더 관심 있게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가치는 57,500원만 잘 지지해주면 크게 문제 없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 기억을 하시고요. 여러분들 제가 종목 상담 받도록 할게요. 얘 같은 경우 종목 상담 받고 기본적으로 얘는 여기만 지지해주고 신용잔고율이 다 빠졌어요. 신용잔고를 뭐 빚을 내서 주식 사는 요즘 B2가 문제잖아요, 여러분. B2가 문제인데 이것까지 완전히 해소가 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한번 봅시다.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갖고 가보시고요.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 아래에 있는 번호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은 여러분들 이 종목도 좋아요. 하지만 저는 로봇주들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이렇게 정밀 작업하는 부품주들은 전혀 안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지금부터 제가 정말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 쪽으로 갔죠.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2030년이 되면 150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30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상 기간은 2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LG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R&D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4만 원이에요. 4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